자, 오늘도 우리는 지혜의 말씀인 잠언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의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와 복을 누리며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번 15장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채소는 부자가 먹을 수 있었던 육류와 달리 값이 싸므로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채소를 먹는다는 것은 넉넉하지 못한 살림살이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의미입니다. 반면 살찐 소는 특별한 때나 잔치 때에 쓰던 값비싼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살찐 소를 먹는다는 것은 부한 살림살이를 반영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17절 말씀의 의미는 넉넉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부자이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17절은 솔로몬의 고백입니다. 솔로몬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부요로웠습니다. 또 화려하고 값비싼 진수성찬을 즐기며 살았던 인물입니다. 이런 솔로몬이 말하기를 부하게 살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비록 가난하지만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낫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고백이라는 것을 알 때 이 17절은 가난한 자들의 자기 합리화를 위한 교훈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물질을 모으기 위해서 가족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이 미련한 자의 행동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물질을 모으는 일에 우선순위를 둔 나머지 가족들과 따뜻한 밥 한 그릇 함께 할 시간을 가지지 않는 것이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복은 물질적 풍요함에 달려있지 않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 행복은 가족 구성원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정 안에서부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형제들끼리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실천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유지될 때 서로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계명, 새 계명을 실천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우리는 굉장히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이기적인 기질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일에도 내게 뭔가 도움이 되지 않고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면 서로 사랑하는 일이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서로 사랑하라 하신 이 새 계명, 예수님의 이 계명을 지켜서 정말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 있는 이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려야만 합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이기적인 기질이 우리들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사랑하지 못할 이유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 사랑하지 못한 이유들을 가지고 미워하며 그렇게 힘겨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려야 하는데, 우리에게 있는 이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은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우리에게는 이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죄성이 우리를 유혹할 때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은 육체의 욕심을 다스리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의 이기적인 기질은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님을 따라 행할 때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십시오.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그리하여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여서 우리에게 있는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리시고 나아가 서로 사랑하는 삶 사십시다. 그리하여서 행복한 가정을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 용납하는 겁니다. 가족 구성원들의 허물과 잘못을 용납하지 않고서는 그 허물과 잘못을 보고 정죄하고 판단한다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잘못을 용납하지 않는다면 결코 서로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서로의 잘못을 용납하지 않는다면 결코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서로 용납하며 살아갈 때 행복한 가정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도인 우리들에게 주신 새 계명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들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유지해야 하고, 그럴 때 우리의 이기적인 기질이 다스려집니다. 그래서 지체들의 실수와 잘못이 눈에 보여도 그것을 들추어내지도 않고 그것을 정죄하지도 않고 비난하지도 않고 용납하게 되는 겁니다. 서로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서로의 실수를 정죄한다면 그 공동체는 사랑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서로 간에 상처만 주고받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공동체에 속한 성도들이 왜 우리에게는 사랑이 없을까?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서로 사랑하는 일이 힘쓰지 않은 본인의 잘못은 모른 채 용납하지 않고 죄성을 다스리지 않고, 그래서 자기 기질대로 살면서 서로 미워하는 삶을 살면서 그러고는 하는 말이 우리에겐 사랑이 없다 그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셔서 우리에게 있는 이기적인 기질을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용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복한 공동체가 되어지는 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분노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자극함으로 다툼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가정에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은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됩니다. 교회 안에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교회에는 다툼이 끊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노는 분노하는 본인뿐만 아니라 분노로 인하여 상대방을 노하게 만든 그 상대방, 내가 분노할 때 내가 분노를 퍼부은 상대방에게도 상처를 주게 되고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듯 분노는 나만 잘못되는 게 아니고 상대방에도 상처를 주고, 상대방도 내가 분노케 만들어 버리니까 그도 분노함으로 죄를 짓게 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도 잘못되어지고, 분노는 하나님에게도 죄를 짓게 되고 사람에게도 상처를 주며 사람에게도 죄를 짓게 만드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분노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그래서 쉽게 분노한 사람이 있는 교회와 가정은요, 사랑을 느낄 수가 없어요. 행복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들이 분노할까요? 우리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나와 다름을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에 분노합니다. 나와 다르게 행동하면 분노합니다. 나와 다르게 일처리를 하면 분노합니다. 나와 다른 생각, 나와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분노합니다. 이런 분노가 나도 너도 상처를 주고받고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도 죄짓게 만들어서 가정도 교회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세우지 못하는 겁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쉽게 분노하는 것은 가정과 교회에 상처를 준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다르게 행동하고 나와 다르게 생각하고 나와 다르게 일처리를 하고 나와 다른 의견을 제시했을 때 그럴 수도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나와 다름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른 행동을 하고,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른 방법으로 일처리를 하고, 나와 다르기 때문에 나와 다른 의견을 제시할 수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름으로 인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쉽게 분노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나와 다름으로 인해 나타나는 것이 죄가 아니라면, 그게 죄가 아니라면 용납해 주십시오. 결코 나와 다름으로 인해서 쉽게 분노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가정과 교회 안에서 다툼을 일으키지 않는 지혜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과 교회를 사랑으로 풍성케 만드는 지혜입니다. 쉽게 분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지만 18절 말씀에 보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 다시 말해서 다툼과 분쟁을 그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쉽게 분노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며 나와 다름을 인정하십시다. 상대방이 나를 분노케 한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혜의 말씀 잠언을 기억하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분노했다고, 나에게 분노를 일으켰다고 쉽게 분노하게 된다면 그 공동체는 참으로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내게 쉽게 분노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다툼을 그치게 된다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그 가정과 교회는 평화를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관계가 악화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유지되거나 사랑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노하기를 더디하는 일에 힘만 써도 그 공동체는, 그 가정과 그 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비록 상대방이 노하기를 쉽게 하는 자라 할지라도 내가 노하기를 더디하는 삶을 산다면 그 공동체는 소망이 있어 회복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살펴봅시다. 쉽게 분노하는 내 모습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삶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분노하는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되기를 열심 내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상대방이 나와 다름을 인정하시고 그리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의 분쟁이 그치고 행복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다라고 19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의 길이 가시 울타리 같다는 것은 게으른 자가 가는 곳에 고통과 고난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일이 형통하지 않고 힘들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삶을 살아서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는 곳마다 고통과 고난이 따르고 일이 형통하지 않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힘든 환경 앞에서 정말 탄식하며 절망하며 살아간다면 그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가 없고 하나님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게으른 자가 되어서 안 되는 겁니다. 게으른 자가 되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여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역경 가운데서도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역경 가운데서도 결국은 형통케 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런 삶의 결과는 게으른 자의 삶을 살고서는 결코 누릴 수가 없고 보여줄 수 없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게으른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게으른 자는 일하기 싫어합니다. 노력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쉬는 것을 좋아합니다. 잠언 말씀을 보면 게으른 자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첫째 특징은요, 게으른 자는 핑계를 잘하면서 책임을 회피합니다. 일할 수 없는 핑계, 또 일하지 않음에 대해서 그 책임을 자기가 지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넘깁니다. 이게 게으른 자의 특징입니다. 잠언 26장 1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26장 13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아멘. 게으른 자는 일하러 가야 되는데 길에 사자가 있다면서, 거리에 사자가 있다면서 핑계대면서 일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게으른 자는 핑계를 잘 대고 책임을 회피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요, 게으른 자는 잠자기를 좋아하고 일에 대한 의욕이 없습니다. 잠언 6장 9절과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으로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자, 이처럼 게으른 자는 잠자기를 좋아하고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졸자 하면서 일하지 않으려고, 일할 의욕도 없습니다. 이것이 게으른 자의 특징입니다. 세 번째 게으른 자의 특징은 잠언서를 보니까 일하는 것을 귀찮아합니다. 잠언 26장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손은 넣고서 이게 올리기 싫어갖고 귀찮아갖고. 이 말씀이 게으른 자가 얼마나 참 귀찮아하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의 네 번째 특징은요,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생각합니다. 잠언 26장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일곱 사람보다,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 숫자잖아요. 히브리인들의 개념에서 이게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많은 사람들보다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게으른 자의 특징이에요. 자, 이러니 게으른 자의 길이 가시 울타리 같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게으른 자의 궁핍이 찾아와서 고통을 겪게 되는 겁니다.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하나님께 또한 인간관계 속에서 그에게 일을 부여한 사람에게 책망을 듣게 되는 겁니다. 지혜로운 다른 사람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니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게으른 자에게 주어지는 가시 울타리 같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19절 말씀에 의하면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의미를 살펴보면은 도덕적으로 옳다, 훌륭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 정직한 자는 이 19장 19절 본문에서 보니까 게으른 자와 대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정직한 자의 모습, 도덕적으로 옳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훌륭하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고 부지런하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부지런한 자, 부지런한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열심을 내고 성실하게 임합니다. 게으름의 유혹을 물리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을 냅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정직한 사람, 즉 부지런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열심 내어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의 길은 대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형통한 삶을 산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게으른 자의 특징은 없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일하기 싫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모습은 없는지요? 잠자고 쉬는 것을 좋아하고 일할 의욕은 상실한 그런 모습은 없는지요? 일하는 것을 귀찮아하지는 않는지요? 다른 사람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지혜를 수용하지 않으려는 모습은 없는지요? 이런 특징이 있다면 현재 나는 게으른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게으른 자의 길이 가시 울타리 같다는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게으름을 회개하고 청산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에 열심 내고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대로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멘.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이란 잠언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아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서로 사랑하고 쉽게 분노하지 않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자, 이런 지혜로운 자는 부모에게, 여기 아비라고 그랬는데 이 아비 뒤편의 어미, 결국 부모를 의미합니다. 부모에게 즐거움을, 부모를 즐겁게 하는 그런 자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고 서로 사랑하며 쉽게 분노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면 부모에게 기쁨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와 대조적으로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긴다, 부모를 업신여긴다고 말합니다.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지혜로만 사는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서로 미워하고 쉽게 분노하고 게으른 자입니다. 이런 삶을 사는 자는 부모도 공경하지 않습니다. 부모도 부모의 지혜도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 부모를 업신여기는 것, 멸시하고 하찮게 여기는 그런 모습이 나와서 결국은 부모가 그 미련한 자로 인하여서 탄식하게 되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지혜로운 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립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이잖아요. 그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 따를 수밖에 없는 자이고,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부모에게 기쁨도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를 기뻐하셔서 복을 주시는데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되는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셔서 부모님을 즐겁게 하는 자가 되시고, 이런 모습이 우리들의 자녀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되어서 자녀들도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부모를 즐겁게 하는 그런 복이 우리 가정 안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말씀은 서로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도전해 줍니다. 그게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모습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그 다툼을 멈추게 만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을 쉽게 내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 청산하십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십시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십시다. 그리하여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